안녕하세요. V리뷰TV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에어 4세대, 미니 6세대, 8세대가 어떻게 출시할 예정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urn our attention to iPad. When
아이패드는 우리한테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무게가 가볍고 학업용으로 쓰기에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볼 것은 바로 아이패드 종류들의 화면 크기인데요. 아이패드 미니는 8.5인치, 아이패드 에어 4세대는 11인치, 아이패드 8세대는 10.8인치, 아이패드 프로 5세대는 12.9인치와 11인치로 나올 것이므로 이렇게 모든 아이패드가 이제 화면을 더 키운다는 것입니다. 아이패드 8세대와 미니 6세대는 베젤을 줄이면서 화면을 키울 것으로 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예전에 비해 화면을 더 늘리고 에어는 홈버튼이 더 이상 없어진다는 얘기죠. 또 이번 아이패드와 미니는 베젤과 화면을 전체적으로 줄이지만 홈버튼은 여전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아이패드 종류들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5세대는 5G 통신을 탑재할 것이고 미니 LED 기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통신 지원은 2G부터 5G까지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면 디자인은 4세대와 크게 차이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크기 차이가 날 것이고 후면은 아이폰 11 프로처럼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아이패드 에어 4세대는 디자인을 프로로 닮아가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앞에서도 말했듯이 홈 버튼이 사라지면서 터치 아이디도 함께 사라지게 되고 페이스 아이디를 집어넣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2012년도에 처음으로 출시를 하였고 출시된 날부터 지금까지 7.9인치 모양으로 써왔지만 이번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8.5인치 화면으로 커지면서 새롭게 탄생될 기대가 보입니다. 아이패드 8세대는 예전의 7세대와 디자인이 똑같이 나오지만 화면 크기는 늘리고 무게와 베젤은 최대 작게 할 것이며 아이폰 SE의 전략을 그대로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아이폰 SE처럼 저렴한 가격에 빠른 성능의 칩셋을 탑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아이패드 종류들의 A 칩셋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아이패드 프로 4세대는 A12Z 바이오닉 옥타코어를 탑재하였지만 이 채널 전문가인 터즈는 이번 아이패드 프로 5세대는 A14X 칩셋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밝혔고 또 일반 컴퓨터에 비해 속도가 2배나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아이패드의 에어 4세대와 8세대는 기존 A10에서 A12로 업그레이드될 큰 향상 기대감이 보이고요. 미니 6세대는 기존 A12에서 A13 또는 A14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프로 5세대와 에어 4세대만 충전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미니 6세대와 8세대는 충전기를 라이트닝 포트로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이패드 프로 외에도 에어 4세대부터 라이트닝 코드를 제외시키고 USB-C 타입으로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C 타입으로 바뀌면 어디서든 편리하게 다른 기기에 충전할 수 있고 충전 속도도 훨씬 더 빨라지겠죠. 이제 아이패드 종류들의 LED 디스플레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패드 프로 5세대 미니 LED 디스플레이로 말할 것 같으면 1만 개 미니 LED 백라이트를 넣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소식이 맞다면 아이패드 프로는 게임뿐만 아니라 동영상 볼 때도 엄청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은 눈이 금방 피로가 쌓이고 시력이 많이 떨어진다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 각종 아이패드들의 출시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여러 전문가들이 아이패드 프로 5세대는 2021년 상반기 정도에 출시될 것 같다고 하였고, 아이패드의 에어 4세대는 아직 전문가들도 자세히 모르겠다며 에어 4세대 출시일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엔 에어 2세대에서 에어 3세대 출시되었을 때 약 5년이 걸렸기 때문에 에어 4세대도 5년 뒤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밍치고의 말을 따르면 2021년 상반기에 출시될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아이패드 8세대는 2025년 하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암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단 한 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V리뷰TV를 발전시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V리뷰TV의 새로운 소식을 남들보다 더 빨리 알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V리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는 병맛으로 끝내겠습니다.